아니 롤에 이런 캐릭터가 또 있을까? 많이 넘친달까? 롤 하기 힘든 사람들도 할수 있게 해주는. 어? 자, 아유 네, 아유 아유, 읍차 아유 좋았습니다. 네. 이번에 아이즈펫 상품 취소하셔서 드니다 나가. 야 이게 왜 죽냐 아니 그냥 배에 힘좀 주고 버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솔직히 이럴 줄 알고 내가 도란 방패 사려고 했는데 처음에 추천템에 도란검이 무난하게 일반적으로 좀 뜨길래 아뭐남 탓하는 게 아니라 아참 막을 도리가 없다 아. 아니 칼리아 그냥 오지 말지 뒤에 칼리스타가 있으니까 내가 괜히 뭔가 되는 줄 알고. 어 잠깐만 잠깐만. 아. 그 라인 하나는 잘 미는 새끼 누가 오든 그런 거 개의치 않고 시원시원하게 미는 새끼 이차 타워 하나는 깔끔하게 밀러다니는 새끼 나름 기술 하나는 있는 새끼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네 네? 괜히 발언 치는 거 보면은 미련 남으니까 아 그냥 쳐다보지도 않는 새끼 보면은 미련이 남단 말이야 아 뭐야 이거 에이 어차피 뒤질거 묵기 안쓰는 새끼 그냥 반응 못하는 새끼 쉽새끼 응? 뭐야 뭐야 어어 마오카야 아유 그래 여기 뭐뭐뭐네 아유 모르겠다 그래 그래 살로나 아유 그냥 뺄게 그래 응. 천천히 천천히 점막 걸고 뺄게요 응. 네, 끝까지 상한짓 안하고 필요할 때딱 해주면 된다니까요 드린한테 우리 팀뭐 많은거 바라지 않거든 이런거 이런거 옆에서 그냥 이렇게 거들어주면서 응? 궁쓰고 타워 이렇게 맞아주는 타워 맞아주는 아..아..아..안돼 네. 어, 잠깐만 예. 네, 좀안듯다 드린한테 애들이 많은 거 바라지 않단 말이야, 그냥 이 정도. 그냥 이렇게 살살 흔들어 주면서, 뭐, 저기 이제 레드 뺏어 먹고. 잠깐만, 잠깐만. <laughs> 뭐야, 뭐야. 아니, 이러면 뭐, 그냥 바로 먹고, 욕 먹고, 뭐, 그런 게 국룰 아니냐? 무슨 롤 챔스도 아니고, 플래티넘 게임에서 미드 뭐, 그냥 달려고. 그래, 아, 어, 블라디아 라인 정리. 그래, 좋아, 그런 거. 아, 어? 어. <laughs> 그래, 어 텔론, 응? 어? 어, 어, 그래, 어 그럼 이제 우리 턴이죠? 아니네? 나 어떻게 이거? 이거 아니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구나. 응아 잠시만, 잠시만. 아, 나좀 젖어요. 못 생기면 말만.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어 뭐야? 아 참. 아. 어, 음. 이 음. 각인데? 응. 음. 순식간에 솔킬각이 리버셀 솔킬각으로 이렇게 예민한게 미드라인이에요 응? 당했습니다. 갈아야 되나? 뭐야 아유 미안해 얼아 어. 뭐야 아내 으앗 어? 으앗 어 가는 중이요 가는 중 가는 중 고루키야 아니 고루키야 면마 알리스타야 어 그래그래 그래. 아유 뭐야 어 아, 다시 백 네? 아 아니, 쉐님. 아니, 알리스타가 세명딱 뛰우면서, 없던 럼벌이, 시험 와가지고 궁까지 쓰고 가줬는데, 왜 지는 거야, 이거를. 뭔 유지력 차이야. 그냥 니가 라인전을 쳐 발렸잖아, 쉐나. 그니까, 없던 럼벌이 와서 궁 써주고 갔는데, 쉐는 진짜 없었음. 그 와중에 사메라는 이제 자기한테 궁 써줬다고, 쉐한테막뭘안 하고 가만히 있잖아. 응? 수하겠나이제 팔아주고. 응? 뭐야, 이거. 아. 에 괜찮아요 빠르니까 야, 원래 같으면 좀 약간 대참사 그런건데 가버렷 그냥 제가 먹겠음 오케이임 세 아, 사람 먹자 그럼 응 아. 아, 서로 그냥 깔끔하게 주면 그림이 얼마나 이쁘냐 그림이 이쁘잖아 그냥 니가 줬으면 나 그냥 갈게. 에이 서로 비싸만 하고 그냥 졌으면은. 어? 쉐는 왜 나한테는 궁안 쓰고 맨날 얘한테만 주냐? 궁쿨이었으면 하는데 내가 위험할 때마다 궁쿨이야 왜? 불감신을 가든가. 이제 사람 먹자 그냥. 응. 아니 레드는 팀에서 제일 센 사람 먹는 거 맞는 거 아니야? 내가 세 가지고 먹어줬는데뭐 어쩔 거냐고? 응? 한방따 스웨인 방금 이거 한 방에 팔 한쪽 그냥 따 인체 연성도 안 했는데 팔이 날아가버린 스웨인이다 따 응? 살러스 놓다 따. 따 응? 이럴줄 그냥 자체 적인쉔 궁을 딱 사왔다 응? 우리 가 궁이가 최이 궁을 안 준다? 그럼 아이템으로 그냥 신궁을 쓰면 된다. 응? 셀러스 이제 발가락 한세개 정도. 큰놈 하나 땅 가지면 발가락 최소 세 개. 탱커 아니면 그냥 팔한 자. 딱 장전 됐죠. 어유 막풀쓸것 같은데. 에이. 얘들아 그냥 살짝 빼면서 해야되지 않나 응? 빼면서 하자니까 응? 그냥 가어 릴게아 아, 모르겠다. 뭐. 그래 서로 엘리전 가자. 뭐야? 아, 자, 자 내가 오 레벨이기 때문에. 아유. 음? 뭐야? 음? 아. 네. 아왜 오바를 하고 그러냐, 사미라야, 응? 음? 어, 쟨또 뭐야? 아. 1230, 징스, 풀. 그냥 죄송하다고 해라. 어? 플래시를 또 재고 있어. 아유, 응? 음? 이런 거 가야지. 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어. 아. 아유, 응, 음, 아유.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음. 빠지기 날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결국에 뭐 류신이 만들어냈으니까 아유 얘가 <laughs> 좋다 그죠? 적당히 음. 어, 좀 하지 갈리오야 갈리오 딱 여기까지 더 하면은? 화가 날수 있다 아 근데 요새 서포한테 이러면 안 되던데 문제가 되드만 좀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누군가는 그래 당해야 되는데 서폿이 당하는 게 맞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솔직히 한 명이 롤 하다가 나간다. 만약에 뭐 원딜이 나왔다, 아 그럼 그냥 썰은위드가 나가도 아 그냥 썰은 시간 낭비하지 말죠. 정글이 나가도 아 그냥 썰은 이런 느낌인데 서폿이 나갔다? 우리 팀 원딜 리드가 잘 컸다? 쓱 조금 어, 해볼까? 뭐 이런 어 네, 난, 난 모르겠다. 에, 에. 바로 가서 딱 딱! 만이 정도 하고, 네. 어? 음, 뭐지? 아니, 근데 맞추면 잡잖아. 응? 어. 될것 같은데. 양념 네 양념 음음음 이거 전 풀면 뭔가 만불 먼저 해주셔야 네 알겠습니다 후물 가서 전령 풀면 5만원 아니 뭐 적팀 후물도 아니고 뭐 그렇게 어려운 아니지 않나 음, 음. 아니 뭐부터골도없고예뭐 네, 그렇게 이럴때는 뭐 변명할 것도 없어요 그냥 뭐뭐네아무도 뭐라 안했는데 아 핑화 다썼다 어나 죽었다 음. 와, 아니, 갈리오, 네. 나, 도발, 어때? 도발. 이런, 물어보는 자체가 그냥 나 서포터다. 그냥 미드 갈리오 했으면 아무 말안 하잖아요. 아, 물론 그런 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네. 먹어서 말 건데. 아 이러면 좀싼 티가 나는데 Q로 어느정도 이제 딱 날아가다가 방으로딱 돌아가야 그게 멋진건데 날아가자마자 돌아가면은 싼 티가 난단 말이야 그냥 밀어 응? 뭐야 아왜 이래요 레드가 있으니까 조금 뒤에서 좀 멈추며 칠때 이렇게 있으면 스텝 밟지 마라! 헛! 라인 뭐뭐 뭐 하는데, 아이 괜찮아요. 자꾸 저그 쓴맛을 좀 봐야지. 아, 내가 이렇게 하면은 큰일이 나는구나. 알아야죠. 그냥 때려, 그냥 죽여! 아니다, 그냥 죽이지 말자. 제라스님 뭐 알았어, 예. 네. 에휴, 맞추기 어려운 그런 자리였던 건 알지만, 응? 아니, 잘라어요 용감하게 그냥 평타한테 때리고 이... 하면 되잖아. 아니, 뒤에서 머리라도 하이 빗든가 쓸모가 없어요. 그냥 왜 이렇게 지랄이냐? 너는 응? 내 피통이 어디? 물론. 아 제라스 진짜 목 조르고 싶네. 아 물론 롱소다 하나에 그냥 눈이 혹해서 와드안 사온 내 잘못도 있어요 맞아 인정해. 근데 제라스가 스탑 맞췄으면 됐잖아. 보이시나요? 제라스야. 씹새끼가 진짜. 왜 제라스 하겠다고 한 거야, 크크크. 명예 명 압패였습니다. 에. 누가 처 웃어. 아니 웃을 분위기야? 하자, 하자, 하자 그냥. 아니, 방어각좀 줄여. 제라스야. 뒤에서 이지랄하고 있네. 급해서 그만 아, 욕 먹죠. 예, 네. 이겨서는 안 돼. 들어온 작업이야 한다. 뭐야, 너? 죽이려 뒤로 빼서 오줌 발사 내놨어요. 왜 안해? 나 같으면 하겠다나 같으면 벌써 미드 밀렸나? 그렇지, 오줌 발사 아니, 왜 발사 안해? 해주세요. 제발 그래! 아니면 제라스 버프 됐나? 오줌에 돌을 넣었나? 굉장하네요아나 진짜 누가 다이아만 보내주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우르고 타고 싶지? 우르고의 승률, 아니 탑 트렌드 그래프 3위네. 위드로는안 되나? 위드가 요네니까. 아니 우르고 괜찮을 것 같은데? 우르고 태도 됨? 바이크랑 비슷하게 생겼네. 수박 조합으로 가자. 1레벨, 이제, 와, 이러다가, 갑자기 난데없는 이 e 스킬, 한 방이면은. 바로 그냥, 에? 이에쉴 실드가 있네? W 실드 아니었나? 음. 기다려부터 가는 게 맞나? 아, 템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 아, 모르겠다. 약간, 이제, 옛날 카오스 할 때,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 생명의 구슬부터 바꿔보는. 템트리를 잘 모르겠다. 800원짜리 생구를 두개 사라고. 방금 살짝 고수 같았다 인정 아니면 우르가 태어나서 처음인데 이그 정도면 좀 잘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어탑 예, 다이브 가능할지도? 불사공 보이스 아 얘가 궁이었구나 라인 밀어봐 그러면 아어 어? 잠시만 잠시만 되나? 에라모르로겠다에 잠깐만 나 이거 위험한 거 같은데. 일단 먹을게. 몰라 몰라 몰라. 아니 왜왜 왜 그래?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잖아. 아니 로밍 성공했는데 왜 그러냐, 나르야. 버탑 골드 먹었잖아요. 아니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냐? 응? 그래. 오키 오키. 아얜또왜 바텀 오고 있냐 아니 탑을 가지 나루야 아니 진짜 의미 없네 탑 깨진데 너 물음표 핑이냐 너는 아 진짜 사람들왜 그 이래 어. 그냥 바로 무지성 점화 가버려

버려가 버려가 버려. 다음. 지금 가요. 不不不不不不不 이팀어 어디가? 구님 유튜브 잘 보고. 피해야 되구는이친이친구이이 친구는 이친이친구이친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는이는이친이친이다 죽었네. 응. 야 이게 어나 약간 봄에서 썩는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나 썩는 거 같은 아내궁 아니, 잭스가 그냥 무지성 징크스 머리 위로 WQ 찍었는데 그거 맞고 죽으면 어떡해, 징크스야! 네, 여러분들, S등급 나온 사람은 죄가 없어요. 이 판에서 이제 할수 있는 그런 걸다 했기 때문에. 오케이! 에 네, 모르겠다. 에 네, 그냥 죽자! 아니 우르곳이 되게 낭만이 넘친달까? 롤 하기 힘든 사람들도 할수 있게 해주는 어렷! 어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침착해야 돼? 나, 어떡해? 어떡해? 어어. 떻떡해 에라이? 아 아유, <laughs> 아, 무빙 좋았는데. 어, 잠시만, 잠시만. 뭐야, 너. 아니, 아니, 잠시만, 자크야, 어어어. 어, 그냥 죽어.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네, 어? 아? 쭈쭈쭈쭈쭈! 네. 아니 롤에 이런 캐릭터가 또 있을까? 백스텝 딱 밟으면서 그곳을 좀 보세요. 프레임이 못 따라간다니까. 어? 심판의 원. 누구야? 누구야? 누가 맞았니? 이리 오려. 네. 我也太